24년 1월 10일 구례 버스터미널에서 6시 30분 차 타고 와서 밤재를 지나 주천 들어가는 입구에서 내려가서 걷습니다. 지금 그래서 주천 입구까지 걸어갑니다. 한 둘레길 육묘정 춘왕모까지 1km. 원촌초등학교 정문 앞 10분 지리산 둘레길 남원 주천 안내센터 출발합니다. 지리산 둘레길 주천 운봉구간 14.7km 약 6시간. 24년 1월 10일 8시 10분 원타마을 유래. 피부정 그 옛날 그 길목에 주막 하나 있었네. 천남지방 경남 일부에 사냥가는 그림같이 집도 잘 지어놨네. 내송마을에서 개미정지까지 450m. 와야지. 지리산은 언제나 첫 마음이니 첫 1코스 출발. 여기는 아직까지 크리스마스 기분이 나네. 이 집은. 직진. 은송 저수지인데 가물어서 저수지가 바짝 말랐네. 10시 45분 여기까지 2500보 개미정지.
정지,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산길 1구간 코스 중에서 제일 어려운 코스. 금방이라도 눈이 올 것 같은 날씨가 계곡을 끼고 걸으니까 기분도 상쾌합니다. 7, 8년 전에는 지리산 둘레길 1코스를 운봉에서 주천으로 걸었는데, 오늘은 역순으로 주천에서 운봉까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를 돌았을 때 힘든지를 몰랐는데 오늘은 주천에서 운봉을 역으로 오르니까 계속 1코스 어려운 오르막길입니다. 그렇게 어려운 길은 아니지만은 완만한 경사지만은 계속 오르막이니 땀이 나네요. 잔뜩 흐린 날씨가 햇빛이 나네요. 10분 고개 마을에 오르니까 태양이 반겨줍니다. 8시 10분 여기까지 3300보. 여기서 5분간 첫 번째 휴식을 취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길로 다시 들어갑니다. 자기 성찰도 하고 나를 되돌아보고 딱 걷기 좋은 길이네요. 군데군데 쉼터와 휴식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7, 8년 전에 걸었을 때보다 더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한결 부드럽고 여유가 느껴집니다. 길이 너무 편하니까 왕이 된 기분입니다. 올라가 보자. 재밌게 계속 오르막 오르막 재밌습니다. 출연 주의. 반달곰과 마주쳤을 때 대처 방법. 구룡치 9시 50분 주천까지 3.6km 걸어왔고 남은 기간이 11.1km. 아주 이제 편안한 길이 되겠습니다. 양쪽 능선에서 양쪽을 살피면서 가는 것도 묘미입니다. 편안한 길이 이어집니다. 혼자 걸으면서 사색하고 나를 돌아보기는 참 좋고 멋진 길입니다. 아주 편안하네요. 이렇게 갈라지는 길에 표시를 해두니까 아주 좋습니다.
사랑은 하나이여라. 두 소나무가 접목된 이 연리지 나무는 일심동체로 남녀 이성 간 화목은 물론 깊은 애정도 그려주고 있으며 또한 비상하라는 용의 형상을 지어서 이 명품 용사물을 배경으로 사진을 남기거나 소원을 빌면 모든 행운과 건강이 오래오래 진다고 전해지고 있다. 조그만 개울을 만났습니다. 소나무 숲이 아주 멋지네요. 시원합니다. 아름다운 나무가 번개를 맞았을까 태풍을 맞았을까. 9km 왔고 운봉까지 9.8km 남았습니다. 7400보. 멋진 소나무입니다. 길도 넓고 땅은 밟을수록 발바닥은 편안하고 걷기 진짜 좋습니다. 10시 36분 여기까지 9400보. 여기서 한 번 더, 두 번째로 쉬었다 가야지. 운봉 9km. 집이 정겹게 보여서 확대해서 한번 찍어보네요. 가정집인데 정자가 멋있네요. 왼쪽으로 꺾어집니다. 저수지. 그네를 달았을까? 산 저수지 묘지. 남은 양반들은 묘지는 엄청나게 넓게 쓰구만. 덕산 저수지의 집 한 채 그림 같습니다. 능선 왼쪽은 들녘, 오른쪽은 덕산 저수지. 풍경 멋지다. 18년 전에 종주했을 때는 이렇게 멋진지를 몰랐는데 유튜브 찍다 보니까 확실히 멋지네. 내리막길.
둘레길 1코스 마지막 쉼터. 산 저수지 마지막 쉼터. 48분 14,500보. 가장마을에 공중 화장실도 있고. 5분 운봉까지 5.3km. 건널목을 건너서 지리산 둘레길 화장교를 건너서 십승지길로. 12시 36분 11.1km 왔고 3.6km 남았네. 산 아래 누룽지 공장. 행정마을 왼쪽으로 들어가네. 숲 나무길. 아름다운 숲. 송편재 소리길. 송편재 소리의 고향 운봉. 운봉 시내. 이제 30분 운봉초등학교. 운봉초등학교. 꿈은 아래로.